안녕하세요. 다육이 마법사입니다. 오늘은 을녀심 다육이를 식재하는 영상을 보여드려 볼게요. 화분은 이런 녹색 분을 준비했어요. 국산 수제분이고 이제 색상은 조금 어두운 걸로 일부러 준비한 게 이렇게 보시면 요거 색상이 많이 화려하죠. 그래서 느낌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조금 식물이 돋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살짝 어두운 톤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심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화분 안에는 미리 깔망을 깔아놨고요. 플라스틱 화분 안에 있는 흙은 재배 전용 흙이 대부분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제 다육이 전용 배수가 잘 되는 흙을 배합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대부분 시판되어 있는 흙들도 많이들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 먼저 심기 전에 이렇게 목대 있는 녀석들은 깊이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 먼저 깨끗이 씻은 마사토를 먼저 깔아주시고 분갈이 전용 흙을 채워주시는데, 흙 먼저 채워주셔도 되고 이제 뿌리를 어느 정도 높이를 봐서 이렇게 어느 정도 높이를 넣어야 될지 넣어주신 다음에 흙을 넣어주셔도 돼요. 근데 흙을 먼저 넣는 것보다 이렇게 뿌리랑 목대를 대놓고 이제 흙을 넣으시는 게 조금 더 예쁘게 심어져요. 혹시나 흙을 넣고 식물을 올리다 보면은 뿌리나 목대가 심고 나면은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안에 넣어놓고 흙을 부어주시면은 이렇게 생각보다 덜 흔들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한번 심어 보았어요. 을녀심을 보시면은 목대에 잔뿌리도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자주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 이렇게 을녀심 보시면은 이렇게 마른 잎장들이 종종 중간에 보이는 아이들은 이제 여름 빼고 미리 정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 아이도 분명히 이제 마를 것 같아서 제가 임의로 띄었습니다. 이렇게 밑에도 미리 조금 정리해 주시면 목대가 튼튼해지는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